아휴.
이재원 대 서지혜, 서지혜 대 이재원의 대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선카드 뽑겠습니다.
조용하다.
긴장되네요.
그러니까.
선입니다.
이제 이재원 선수는 이제 먼저 하나를 놓고 어, 다음 서지혜 선수는 두 개를 걸어야죠.
그렇습니다.
네.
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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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두 개.
하나 더
아, 이거 어.
잘 뭐, 앞에 그지?
아, 이길 수 있겠는데 이거? 잘하면?
그렇게 되면 먼저 배팅은
버튼이 먼저 배팅을 하게 됩니다.
네. 자, 지금 이재원 선수가
킹하고 사를 들었고
서지혜 선수가 십하고 팔.
팔, 그렇습니다.
네. 와.
자, 시작했다. 첫 번째.
콜은 하나 더요. 옵션. 레이즈 네 개입니다. 콜은 두 개 더입니다.
레이즈 네 개? 네 개 더요?
두 개 더요.
두 개 더.
그럼 이렇게 된 상황이면은 지금 지금 네 개, 네 개 콜을 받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이재원 선수가 콜을 받았는데 어, 지금 저 카드로만 치면은 누가 더 유리한 상황인가요?
네. 킹 하이가 유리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잭사육.
아, 잘, 오케이.
지금 지금 bluffing 치기 괜찮은 거예요. 여기서 한 다섯 개 쳐야 돼. 여기서. 뭐 해봐.
이제 이제
하여튼 깔끔 깔끔하게 나왔어요.
지혜 표정이 약간 설렌 것 같은데.
Check all bet. Check. Check. Check all bet.
네 개, 아, 지금 여덟 개죠.
네 개입니다. 콜은 네 개 더요. 네 개입니다. 콜은 네 개 더요.
오. 오, 다섯 개 먼저 나가네.
오.
받을 것 같은데.
첫 판이 끝나겠다.
Bet. Bet.
에? 에?
뭐야, 갑자기 또 몇이 나와.
뭐, 뭐야? 열 개?
첫 판, 둘째 판부터 지혜씨가 막 질러. 막 질르면은 콜할 수가 없어. 왠 줄 알아? 첫 판에 끝내기 싫거든. 오래 하고 싶거든. 오래 하고 싶어. 칩이 서른 개가 있어.
네.
지혜씨가 초반에 열 개 해. 액션 나오죠? 바꿔 올인해 그냥. 아 진짜로. 이러면 절대 콜 못해.
아, 맞아, 맞아.
진짜 이건 전략이에요. 이거는 그냥 허세가 아니야. 이거 전략이에요.
열 개입니다. 콜은 열 개 더.
어...
열 개입니다. 콜은 열 개 더.
어... 폴드.
아, 여기에서 개쫄보 나오나요?
카드 던져주세요.
폴드.
아니면은 뭐
어.
페어를 가지고 있나 보다.
어? Nice.
Nice.
Good.
그냥 한 거예요?
아, 저도 잘 몰라가지고.
아, 진짜로?
어.
갈 걸 그랬나?
아니에요, 저도 진짜.
헐.
저도 찍는 거예요.
아, 알았어. 오케이.
지금 지에스가 근데 말대로 잘하고 있어. 어. 초반에 bluffing 강하게 하면은 콜 못하거든. 자, 한 번 더 bluffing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칩상으로 좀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는 더 위축된단 말이야. 이거를 한 번 더 이용할 수 있어. 어.
블라인드 하나, 두 개요?
교란 작전인가? 이상하네.
콜은 하나 더. 옵션. 레이즈 네 개, 콜은 두 개 더입니다.
어, 에이스를 가졌음에도 지금 서지혜 지금 플레이어는 굉장히 포커페이스를 유지를 잘하고 있어요.
네, 아주 침착하네요.
저.
체크, 체크 월배. 체크. 체크 월배.
체크.
체크, 체크 월배. 체크. 체크 월배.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가 떨어졌어요. 에이스가 떨어졌어요.
체크 월배. 네 개, 콜은 네 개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면은 올인 담가야죠.
아, 콜만 가나요?
아, 더 걸어도 되는 건가?
아. Oh my god.
잘하는 건가?
Oh my god. 죄송합니다.
잘하는 건가?
죄송합니다. <laughs> 큰일 났네.
아, 이 게임은 잡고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이 게임은 잡고 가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 더 넘어왔어 지금.
우리 이겼네 이거.
어, 오십 퍼센트에서 넘어왔어. 어, 지금부터 그냥 계속 올인만 해도 돼 사실상. 아 진짜로 진짜 계속 올인만 해도 돼.
되게 떨린다. <laughs> 나도 나올 때마다.
세 번째 경기 되겠습니다. 두 번째도 서지혜 승이 됐어요. 자,
옵션. 레이즈 세 개.
세 개?
하나 더. 두 개. 콜은 두 개 더.
올인해도 돼요? 올인해도 돼요? 올인해도 돼요?
아, 올인, 올인 나왔습니다.
올인.
와, 지금 올인 나왔어요.